자, 고래코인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한민호입니다. 오늘은 에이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 건데요. 지금 날짜 십일월 이십칠일 목요일 오후 여섯 시 이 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본론부터 보시면 에이다 지속적인 낙폭을 보여준 이후에 현재 오이평선에서 지지받으면서 이 빗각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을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자리가 굉장히 중요한 게요. 우리 에이다 코인 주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제가 이렇게 빗각을 좀 그어놨는데 보시게 되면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지속적인 반등이 나와주고 또한 급등이 굉장히 자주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처럼 매물대를 좀 형성한 이후에 다시금 올려줄 가능성이 높겠다라고 보고 있고요. 지금 이게 중요한 게 상승 오 파 자리예요. 우리 에이다 코인 상장 때 한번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렇게 빗각을 그어보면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나오고 사 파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오 파 나오면서 엄청나게 큰 상승 보여줬죠. 지금 자리도 마찬가지로 보시게 되면 상승 일 파, 이 파, 삼 파, 사 파 나오고 이제 오 파가 나오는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돌아와서 일봉으로 좀 보시게 되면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정확히 여기 빗각 부분에서 반등이 나와주고 현재 도지형 캔들로 살짝 눌려주고 있는데 여러분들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자, 왜냐? 이때 거래량 보이시죠? 이때 세력들이 개미 털고 다시금 돌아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렇게 하락 채널로 다시 한번 개미 턴 이후에 여기 주황색 선인 이십이평선 칠백이십이 원짜리까지 다시 한번 좀 싸줄 거다 라고 보고 있고요. 네 시간 봉으로도 좀 보시게 되면요. 지금 현재 제가 피보나치로 이 저점과 고점을 자, 네 시간 봉으로 좀 보시더라도 지금 자리가 영 점 삼팔이 자리를 지속해서 터치를 해주고 있는데 저는 조만간 다시 한번 추세가 전환이 되어서 이 윗구간에서 매물대를 만들고 나서 다시금 칠백사십팔 원까지 올려줄 가능성이 좀 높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면 저도 이렇게 지금 매수를 했죠. 그래서 저는 지금 자리에서 확실히 반등이 나오는 자리다 라고 생각을 해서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그럼 물리신 분들은 정확히 어디서 매도를 해야 되냐 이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제가 영상 뒷부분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릴 테니까요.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으로 저를 한 번씩 응원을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댓글로 화이팅, 폭등 기원으로 폭등 뭐 이렇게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하는데 좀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야, 너 말을 어떻게 믿어 하실 수가 있는데 저도 구독자분들이랑 같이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이제 못 믿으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제 거래 내역부터 보시게 되면 저는 여러분들이랑 같이 투자하고 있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거래 내역 계좌 다 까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간혹가다 이거 뭐 캡처하면 아니냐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제 실제 업비트 거래 내역입니다. 이렇게 드래그도 되고 위아래로도 움직이죠. 저는 다른 유튜버들처럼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 자, 보시게 되면 제가 사월 칠일에 약 천백만 원을 투자를 해서 팔월 십사일에 삼천이백만 원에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요. 자, 사월 칠일 언제죠? 보시게 되면 이때죠. 제가 이때 사월 칠일에 이 아래꼬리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진행을 했는데 이때 왜 매수를 진행을 했냐? 정확히 이 하락 채널에서 반등 나오는 자리, 이 자리여서 매수를 진행을 했고요.
또한 제가 팔월 십사일에도 매도를 진행을 했는데, 자, 팔월 십사일 언제죠? 자, 이때죠. 자, 왜 이때 매도를 했냐? 자, 보시게 되면 제가 매수했던 자리에서 정확히 빗각을 그어보면 이렇게 지속적으로 터치하는 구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때 이 고점 부근에서 매도를 진행을 했다. 그래서 약 두 달 동안 한 칠십 퍼센트라는 이렇게 칠십오 퍼센트네요. 이렇게 수익 벌었고요. 또 보시게 되면 제가 십일월 이십이일에도 약 삼천만 원가량 이렇게 매수를 진행한 걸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십일월 이십이일 언제죠? 자, 보시게 되면 이때죠. 이때 제가 아까 마찬가지로 이 빗각 부분 아래꼬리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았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렇게 수익을 봤다, 뭐 차트를 잘 본다 이렇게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저는 이제 전문 트레이더로서 매일 뉴스나 이 세력들의 정보 그리고 차트만 보고 있기 때문에 남들보다 빠르게 그리고 실시간적으로 정보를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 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저와 같이 우리 에이다에 대해 매수와 매도를 같이 하며 평단가를 낮추면서 수익 보실 분들 선착순 오십 분만 빠르게 모시고 있습니다. 자, 아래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에이다라고 세 글자와 평단가도 문자로 저에게 보내주시면요, 제가 답장으로 실시간적으로 매수 타점 알려드리면서 그때마다 평단가 낮춰드리고 매도할 타이밍까지 알려드리겠고요. 자, 폭등이라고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추가적으로 에이다 말고도 실시간으로 급등할 수 있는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매수가와 매도가 같이 지정해가지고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보시면 오늘도 제가 문자 보내드렸죠. 자, 십일월 이십칠일 오늘의 추천 코인 사이버코인 매수가 천백팔십 원 부근에서 십 퍼센트 이상 자율 매도하시라고 오전 여덟 시 오십 분에 문자 보내드렸는데, 자, 사이버코인 오늘 어떻게 됐나요? 지금도 약 십일 퍼센트가량 상승 중인데, 자, 자세히 보기 위해서 한 시간 봉으로 보시게 되면 어때요? 정확히 제가 문자 보내드리고 나서 십 분 뒤에 십칠 퍼센트라는 상승 보여주었습니다. 자, 하지만 저는 안전하게 매일매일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가져가시자. 지금 보시면 어때요? 다시 떨어지고 있죠. 지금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 이렇게 물리시면 큰일 나는 겁니다. 항상 욕심 부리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하루에 십 퍼센트씩만 수익 보도록 하시고요. 지금 코인장이 굉장히 큰 하락이 나오고 나서 다들 코인장 끝났다, 끝물이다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저희는 이럴 때 기회로 삼아서 이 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하셔야지 남들에게 휘둘려서는 수익을 얻으실 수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지금 비트코인 급락에도 더 많이 담는다. 스트래티지 하락장 속에서 매수 전략을 고수하고 있다라는 말인데, 스트래티지 뭐하는 회사예요? 미국에서 지금 비트코인을 제일 많이 모은 그런 기업이죠. 이 말의 뜻은 뭐냐? 그쵸? 결국 시장은 다시금 올라갑니다. 이런 폭락이 나왔을 때 조정을 매수의 타이밍으로 보는 시각이 중요합니다. 진짜 수익은 조정 구간에서 담는 사람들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최저점에서 다시 한번 자리를 잡아야 평단가를 낮출 수가 있기 때문에 실시간적인 대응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이거 돈 드는 거 아니고요. 제가 구독자를 늘려서 저희 채널이 또 제가 유명해지고 싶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방송을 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 아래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육사육삼 오이팔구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선착순 오십 분에게 답장으로 매수매도 타점을 실시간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오십 분만 모시는 이유는 제가 차트 분석이랑 영상도 제작을 하고 있기 때문에 더 많은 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지만 시간이 부족해서 실시간적인 대응이 좀 어려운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선착순 오십 분만 테스트로 받고 있고요. 현재 삼십 분가량 연락이 오셔서 같이 수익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그러니 빠르게 문자 보내주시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 중에 장난으로 보내주신 분들이 간혹 계신데 내가 물렸다, 진짜 간절하다, 아니면 이렇게 매일매일 급등 종목 한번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만 문자 보내주시도록 하시고요. 오늘 목요일도 모두 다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한민우였습니다.